놨잖아. 그래서 애가 좋다고 애야 대야 했어. 그 다음 어떻게? 아이고 원통해 나 어떡해. 이거 많이 하지 이거. 아이고 아이고. 자, 무릎 쳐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무릎 팍 세게 치면 이렇게 근질해. 혈액순환 돼가지고요. 많이 치면 멍들어. 그 대신 어느 정도만 치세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스톱. 이제 그만 쳐 이제. 팔 이렇게 놓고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, 여덟 번 해요. 어. 다시요. 시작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, 여덟 번. 자, <laughs> 자, 노들강변님. 자, 우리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. 자, 이렇게, 요렇게, 요렇게 봄까지 했으면 어디다 물에, 뭐에다 띄운다고 내 한을 강물에 띄운다고 그랬죠? 마지막엔 강물에 어, 내가 그걸 띄운다 하는 의미로다가 마지막엔 요렇게 요렇게 할게요. 자, 처음부터 노들강변 준비 시작. 노래. 노들강변 논바람 옆으로. 이 늘어진 가지에다가 무른 세월 한 허리 칙칙칙 동여서 매여나 볼까. 에야 에야 물어. 하늘.